오늘의 이야기, 가장 인상 깊은 사람에 대해.
최근 여행 중에 기억난 사람 있어? 음, 난 사라.
난 티미.
응? 왜?
요즘 달콤달콤 닭고기 스튜를 먹을 때마다 티미의 얼굴이 생각나서 입맛이 떨어져.
두 번째 이야기, 페이몬의 종에 대해.
어떤 몬스터가 가장 기억에 남아?
몬스터? 음, 유적 가디언?
유적 가디언도 몬스터야? 기계장치 아닐까?
사람을 귀찮게 하고 처치해야 하는 녀석들은 전부 다 몬스터야. 사냥하면서 잡은 건 전부 사냥감인 것처럼 말이야.
그렇구나. 드디어 페이몬이 어떤 생물인지 감이 잡혔어.
에? 뭔데 뭔데?
페이몬은 낚시하다가 낚아올린 거니까 어류야.
응. 에헤, 나다요!